네, 안녕하세요. 강원도 홍천 홍천 원주민 부동산이고요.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토지는 6평 황토 농막 주택이 포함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들어오는 입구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아스팔트 포장도로 되어 있고, 이렇게 이제 석축공사가 간단하게 되어 있고요. 들어가는 부분은 이제 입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땅 모양은 이렇게 좀 직사각형 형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이제 보이는 쪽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바로 수아리로 연결되는 이제 맑은 물가가 앞쪽으로 흐르고 있고요. 주변으로는 보시면 이렇게 이제 농막 놓고 사시는 분들도 있고, 위쪽으로는 보시면 이제 전원주택 짓고 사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가지고 뭐 외롭거나 무섭지는 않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농막은 이렇게 이제 황토로 되어 있고요. 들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입구 부분, 그다음에 이제 방으로 사용하는 부분, 뭐 싱크대 이렇게, 그다음에 이제 안쪽으로 수세식 화장실, 요런 식으로 이제 농막 내부는 되어 있습니다. 서울 양양고속도로 내촌 인터체인지에서 차로 10분이 안 걸리고요. 서울에서는 1시간 중반 전후로 이렇게 멀지가 않고, 주변으로 이제 구규림 높은 산들도 많고 물이 좋은 계곡도 많아가지고 전원생활하기는 아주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 농막이 포함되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제가 건너편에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하천 건너 2차선변 이렇게 이제 내촌 IC 나가는 방향 요 건너편에서 지금 바라본 영상이고요. 앞쪽으로 이제 수아리 누런동 계곡 초입 부분 아주 맑은 물가가 옆으로 지나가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저희가 매매하는 농막이 이렇게 이제 황토로 된 게 이렇게 보입니다. 주변으로 보시면 이제 전원주택이랑 농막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 이렇게 바로 앞으로 이제 맑은 물가가 있어가지고 여름에는 이제 물놀이하고 물고기 잡기, 다슬기 잡기 이런 게 좋아가지고 농막 삼아가지고 주말 농장 하기에는 아주 좋은 조건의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본토지 관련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는 아래로 전화주세요.